수기품에 읽어보면 아승지겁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요. 예? 삼천대천 세계, 내가 뭐 읽어봐도 잘 모르겠던데 이야기를 하자면 삼천대천 세계 나라를 지나가요. 예? 그러면 거기에 나라에 일본도 있을 거고 조그마한 뭐 제주도만한 나라도 있을 거고 한국 같은 나라도 있을 거고 미국 같은 나라도 있을 거고 땅덩어리만 큰 러시아 같은 나라도 있을 거고 하잖아요. 그런 나라를 삼천 개를 지나가. 그래 그 나라들을 다 모아요. 그래 그 나라들을 다 모아서 가루로 만들어. 예? 그 미진이라 하잖아요. 가루를 만들어 가지고 또 그 가루를 하나씩 하나씩 떠트리는 거예요. 떨어뜨리는 거야. 어떻게? 삼천 나라를 지날 때마다 하나씩. 맞는가 안 맞는가는 모르겠어요. 어쨌든 그런 식으로 다 지나가가지고 그, 그 가루가 다 없어지는 시간이 계산하면은 나라를 몇 개 지났겠습니까? 셰익스피어 원숭이 압니까? 들어봤어요? 문학 속에서 많이 하는 이야기예요. 햄릿을 썼지요. 예? 역사적인 가치를 가진 소설이야. 예? 그거를 어, 뮤지컬이나 또는 뭐 영화나 또는 드라마나 또는 그 일정 부분만, 예? 그 빗대어서 많이 하는다. 이 말 하기 전에 그 누구나한테 다 계획은 있다 알죠? 그 다음에 뭐라고요? 타이슨이 했던 말이야. 타이슨은 알지요? 할렘가에서 저 깡패하다가, 예? 세계에서 제일 육십억 분의 일이야. 육십억 분의 일이라면 세계에서 제일 강한 남자예요. 그 타이슨이 챔피언 시절에 도전자가 나는 챔피언을 분석하고 연구해서 충분하게, 예? 챔피언을 잡을 계획이 있다 그러니까 그 인터뷰를 들은 타이슨이 누구나한테 다 계획은 있다. 내한테 처맞기 전까지는 그러거든요. 근데 뭐 어쨌든 그렇습니다. 예? 햄릿을 엄청나게 에, 많은 세상이 흘렀어도 지금도 최고의 소설로 꼽거든요. 그 셰익스피어의 원숭이는 뭐냐면 수도 없이 많은 원숭이 앞에 타자기를 줘요. 그럼 원숭이가 어떻게 해요? 띡띡띡띡띡 치겠지요. 그러니까 원숭이 자기 손가락으로 치겠지. 그러면 글자 아닌 글자가 올라오겠지요. 근데 그 원숭이들을 모아놓고 타자를 치게 하면 그게 수도 없이 많은 원숭이, 어마어마하게 많은 원숭이를 갖다 놓으면 그 중에 한 명은 햄릿을 칠 수 있다라고 하는 게 셰익스피어 원숭이, 문학적으로. 가능할 것 같습니까? 근데 그게 수학적으로 가능해요. 확률적으로. 말한 적 있지요. 유리컵을 던졌지요. 유리컵을 던지면 이게 산산조각 나지요. 그죠? 근데 산산조각 나는데 이게 파편이 요렇게 튈 수도 있고 요렇게 튈 수도 있고 그 파편이 두 개가 모일 수도 있고 그렇죠. 그죠? 동전을 집어 던졌는데 동전이 딱 서는 경우가 있습니까? 없습니까? 그거는 간혹가다 있을 수도 있습니다.
어쩌다.
그죠? 어쩌다가 그럴 수 있죠. 근데 던진 유리컵이 이게 박살이 나는데 그게 박살나는 각도가 맞아가지고 쫙 모여서 다시 유리컵이 됐어. 그게 수학적으로 과학적으로 가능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게 셰익스피어의 원숭이 하는 거예요. 원숭이 앞에 타자기를 놓고 수도 없이 많은 원숭이가, 거기서 말하는 수도 없이가 여러분들이 상상도 할 수 없는 숫자예요. 많은 원숭이가 타자기를 치다가 보면 엉뚱하게 그 글자가 모여서 햄릿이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작품이 나올 수 있다라고 합니다. 근대에 들어서, 현대 이십일 세기에 들어서 이제 학자들이 하는 이야기예요. 예? 일십, 백, 천만, 천만, 예? 십만, 백만, 천만, 일억, 십억, 백억, 천억, 일조, 다음에 경, 그 다음에 뭐 해, 줄줄줄 넘어가지요. 그죠? 그 숫자를 더한다 한들 셰익스피어의 원숭이가 햄릿이 나올 수는 없지만 그래도 하다 보면은 그게 나온다 하는 거예요. 근데 부처님은 이천구백 년 전에, 삼천 년 전에 벌써 이 겁이라고 하는 시간 단위, 예? 아승지라고 하는 시간 단위. 대동지성결회가 나오는데 오백, 천만 원 가요 다 아승지겁 뭐, 예? 뭐, 뭐, 저, 뭐야, 그런 숫자가 나와요. 수량품에 나오죠?
어,
그 정도 오래된 시간부터 나는 사실은 부처였다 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, 그게 우리들이 말한 셰익스피어 원숭이가 칠 때마다, 예? 원숭이를 하나 붙잡아 놓고 치라 했는데 햄릿이 나오고, 또 다른 원숭이를 붙잡아 놓고 치라 했는데 햄릿이 나오고, 예? 유리컵을 던졌는데 던지니까 다시 유리컵이 되고, 그 유리컵을 던졌는데 또 던지니까 또 그게 유리컵이 되고 박살났어. 그게 계속 반복되는 시간이 불교에서 말하는 시간.
그 시간에 원인이 있고 결과가 있는데 그 원인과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이 인연이다라고 하는 거예요. 예? 인연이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 무명, 행, 식, 맹색, 유기, 촉, 수, 애, 치, 유, 생, 노사 저번에 배웠죠? 그 인연에 의해서 그러한 결과가 나오는 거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 처음인 무명이 틀려졌을 때, 예? 결국은 생, 우리의 삶이 틀려지는 거고, 그죠? 결국은 노사, 우리가 늙고 죽을 때 그게 괴로워진다라고 하는 거예요. 그게 순차적으로 가면 순간이라 그러고 뒤에서부터 노사부터 거꾸로 오면 역관이라고 하는 거예요. 그게 부처님이 깨달은, 어, 깨달은 바란 말이죠. 예? 아이, 내 삶이 왜 이래? 내 팔자가 왜 이래? 예? 아이, 늙어서 나는 왜 이래? 예? 그 사람 죽음이 왜 그래? 그래 하지요? 그거를 거슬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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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가니까 어디서부터 시작이 되었다? 무명에서 몰랐다라고 하는 데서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게 십이인연이에요. 그래서 성문은 사성제를 공부하고 벽지불은, 예? 수행자들은 어, 낙독성적 조용한 곳에서, 예? 예, 즐거움을 찾는다. 수행자들은 십이인연을 공부를 하는 거예요. 아무데나 갖다 붙이고 인연이라 하는 게 아니라, 예? 그것을 거슬러 올라가는 거예요. 예? 그 원인을 어디에서 찾는 것이 아니라 그 원인을 인연, 처음부터 그랬나? 처음부터 그랬으면 결혼하지를 않았겠죠. 처음부터 그랬으면 거기에 투자하지를 않았겠죠. 그죠? 어디서부터 시작되었나 잘 몰랐다. 뭐를. 상대방 마음을 잘 몰란 것도 있지만 사실은 내 마음을 잘 몰랐다 하는 데에서 시작이 된다라고 합니다. 잘 몰라서 저지른 죄가 현대 법의학에서 범죄가 성립이 됩니까? 안 됩니까? 아파트에서 돌멩이를 던졌는데, 화분을 던졌는데 지나가는 놈이 맞아서 죽었어. 어찌 됩니까? 예? 그 돌멩이 던진 게 씨씨티비에 찍혔네.
나 밑에 사람 지나가는 줄 몰랐어요. 그럼 어떻게 될 것 같습니까? 그 촉법소년, 촉법소년 하는 거는 나 법에 대해서 잘 모릅니다만, 아이들이니까 잘 모르니까 범죄를 저질러도 이 어른 성인들한테 적용시키는 범죄에 대한, 예? 처벌 행위를 조금 약하게 하자라고 하는 거예요. 옛날에는 몰랐, 애들이 몰랐으니까. 예? 근데 어른들은 몰랐다라고 하면은 왜 안 되냐면, 모르는 거는 맞지만 배우려고 안 했던 거예요. 그러니까 범죄가 되는 거예요. 예? 난 그거 몰랐어요. 외국 가서 범죄를 저질렀어. 예? 외국 가서 여자가 이렇게 얼굴 덮어서고 있는데 저 뭐야 아랍 쪽에 가서, 예? 그 여자 보고 손가락질을 했어요. 그러면 그 모독죄에 걸려 들어간다 하잖아요? 나 몰랐어요. 뭐가 문제가 되는 거 압니까? 왜 그것도 모르면서 여행을 왔어가 되는 거예요. 근데 아이들은 몰랐어요. 그러니까 이 법의 적용 범위를 낮추어서 적용시키자라고 하는 거예요. 근데 요즘 스마트 시대에 모르는 게 어딨어. 어른보다 더 많이 아는데. 몰라서 못했습니다 하는 게 죄가 된다는 겁니다. 알겠죠?
네.
그 무명, 잘 모른다, 어둡다, 밝지 않다, 어둡다, 모른다라고 하는 게, 예? 몰라서 그랬어요 라고 하는 거는 죄가 된단 말이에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예? 원품의 무명을 자를 하라고 하는 거는, 예? 그 모른다라고 하는 거를 자르는 대리금이잖아. 그게 뭐라고요? 그게 뭐야?
법화경.
어, 법화경이지. 그죠? 그러면 그 무명을 자르는 대리금 법화경인 걸 알고 있으면, 예? 그 법화경을 가지고 무명을 자르려고 해야 돼요. 그런데도 난 몰랐어요. 난 늙었어요. 나는 어려요. 그렇게 살다 보니까 그게 꼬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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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여서, 예? 십이 년 열한 번째 생이, 삶이 괴로워지는 거고, 마지막 노사가 괴로워지는 거고 하는 거다라고 하는 거예요.
아까 셰익스피어의 원숭이 이야기했고, 예? 유리잔 이야기 했지요? 그러한 것들이 어떤 작용을 거칠 줄 모른다. 단정짓지 마라. 인연이라고 하는 게, 예? 옛날 말로 옷기만 씻어도 인연이다. 인연이라고 하는 게 어느 순간 어느 장소에서 내한테 돌아올 줄 모릅니다. 그러니까 그것을 소중하게 다루어라 라고 하는 거예요. 저 사람은 더 이상 안 보, 이제 안 봐도 되니까 꼴 보기 싫어. 퇴 하고 돌아섰어요. 그지요? 돌아섰는데 그 사람을 통해서 내가 만나는 소중한 사람이, 아, 저거 내한테 옛날에 침 뱉고 간 사람이다. 그 사람은 만날 일이 없어. 근데 그 사람을 통해 다른 사람이 저거 옛날에 얘한테 침 뱉고 가서 인간성이 저 나쁘다. 겉으로는 웃어 보이지만 조금만 틀어줘도 돌아서서 침 뱉고 손가락질 할 놈이니까 너 조심해라. 그런 경우 있습니까? 없습니까? 있지요?
음.